연인의 나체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20대 남성에게 징역 4년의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성범죄 전문 포유 법률사무소입니다. 자, 앞에서 나간 기사 보셨죠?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하는 카촬죄, 뭐 연인 사이에서 뭐 둘이 무슨 짓을 하든 사실 무슨 상관이겠습니까만 헤어지고 나서 촬영물이 이렇게 협박으로 문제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갑자기 이별 통보를 받게 되면 가슴이 아프고 뭐 세상을 다 잃은 것 같은 생각이 들죠. 네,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촬영물을 유포하겠다고 협박을 하거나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피해자분이 받을 고통도 엄청난데 이걸 협박하시는 여러분들의 인생도 완전히 꼬이는 겁니다. 그리고 영상물을 갖고 협박할 상황까지 왔으면 전화나 문자도 엄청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이러면 성폭력 처벌법에 이제 촬영물 등 이용 협박죄에 더해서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도 혐의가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형량이 자꾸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촬영물 등을 이용해 협박을 하게 되면 1년 이상의 징역에 강요죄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초범이라고 하더라도 벌금형 뭐 이런 거 아예 없고요. 최대한의 선처를 받는다고 해도 집행유예고 초범도 실형이 선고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형법상 협박죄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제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 그리고 강요죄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되어 있는 걸 생각하면 굉장히 처벌이 무겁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검토해야 저희도 정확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텐데요. 일시적 분노에 의한 분노 의사 표시일 뿐이었다. 내지는 관계 회복을 원했을 뿐 우발적인 발언이었고 유포할 의사는 전혀 없었다. 이런 점등을 재판부나 수사기관으로 하여금 이제 수긍할 수 있게, 믿을 수 있게 해야 방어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오늘 사례처럼 전 여친에게 앙심을 품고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케이스를 주로 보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재판부에서 그런 얘기를 믿어주질 않기 때문에 무죄 변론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둘이 이제 촬영한 촬영물이 있다는 거는 양측 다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지속적으로 만나달라고 연락을 하다가 막 카톡이든 문자든 보내서 협박을 했기 때문에 고소까지 들어간 것이란 말이에요. 협박을 안 했다는 걸 주장하기는 사실 좀 어려워요. 이번 사건의 경우에도 피고인은 이제 사이트에 올리긴 했는데 나만 보기로 해놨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아예 볼 수 없었고 실제 유포하지는 않았다, 뭐 이런 주장도 했는데 이런 부분 재판부에서 전혀 안 받아줍니다. 자, 관련 판례 중에서 실제 사진은 삭제가 돼서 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포 가능성이 아예 0인 사건이었는데 피고인이 이제 피해자한테 유포하겠다는 문자에 카톡을 막 보냈었거든요. 근데 이 사건에서도 징역 1년이라는 실형이 선고됐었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 입장에서는 파일이 삭제됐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피고인의 협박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받았을 두려움과 고통이 상당히 중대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이게 1년이라는 실형을 선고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판례의 태도는 대부분 일관적입니다. 실제 동영상이 유포됐는지 그런 여부나 가해자가 동영상을 실제 소지하고 있었는지 뭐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 피해자가 가해자의 협박으로 인해 불안감을 느꼈다 이러면 협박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협박을 했고 상대방이 이제 고소까지 진행한 상황이라고 하면은 피해자랑 무조건 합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실제 판례에서도 합의서와 처벌불원서가 제출 이제 됐느냐 안 됐느냐가 선고 형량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고요. 초범이고 이제 합의가 이루어진 사안의 경우에는 집행유예를 선처를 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합의 과정에서 피고인이 피해자와 직접 대면해서 합의를 진행하는 것은 2차 가해나 아니면 또 다른 스토킹 범죄로 여겨질 소지가 다분하기 때문에 직접 처리하시는 것은 좀 피하시고 될 수 있으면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변호사가 선임되게 되면 적정 합의금의 도출이나 원만한 합의 절차 진행에서도 도움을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고요. 도저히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형사 공탁 절차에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저희가 아니어도 좋으니까 고소장을 받으신 순간 변호사 상담하시고 경찰 조사 단계부터 체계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전 여친 영상이나 사진을 유포하면 어떻게 되는지 촬영물등 이용 협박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초범도 실형이 선고될 수 있는 무거운 범죄입니다. 저희 포유에서도 관련 사건들 지속적으로 처리하면서 의뢰인들 편에서 이제 최대한 선처를 이끌어내 왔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포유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별이라는 게 사람을 참 힘들게 합니다. 이별 통보를 받고 나면 이제 이성을 잃게 되죠. 전화해서 울고불고 하는 거야 어쩌겠습니까만 그게 선을 넘어서 범죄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큰일 나는 겁니다. 헤어진 연인은 가슴에 묻고 영상이든 뭐든 갖고 계신 게 있으면 쿨하게 삭제하도록 하십시오. 그게 서로를 위한 길입니다. 감사합니다.